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여러분, Excuse me 무슨 뜻일까요? 실례합니다. Excuse me, 실례합니다란 뜻이죠? 상대방의 발을 밟거나 붙였을 때 쓰시죠? 맞아요. 근데 더 많은 뜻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에게 몇 가지 사용법 추가로 알려드릴게요. Hey, excuse me. Yeah? 한국에서 사람을 부를 때 뭐라고 하죠? 저기요, 아저씨, 이모, 삼촌 이런 상황에서 영어로는 Excuse me 라고 하실 수 있어요. 화났을 때도 Excuse me, 도움이 필요해서 부를 때도 Excuse me. 조금 더 공손하게 부르고 싶으면 Excuse me, sir. Excuse me, ma'am 이렇게 말하세요. Excuse me, do you know where the bathroom is? Excuse me, do you know where the bathroom is? Excuse me, sir, you dropped your phone. Excuse me, sir, you dropped your phone. Oh, excuse me. 공공장소에서 방귀 소리 아주 크게 하면은 어떻게 해야죠? 확실히 주위 사람들이 들었을 거잖아요. 그런데도 모르는 척 할 수 있을까요? 모른 척 하는 것은 여러분이 잘 알겠지만 그래도 excuse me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마법 표현으로 여러분의 죄를 바로 씻을 수 있어요. 물론 냄새가 남아있겠지만 트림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크고 런치 메뉴 냄새 나면 Oh, excuse me 라고 하세요. Oh, excuse me. Oh, excuse me. Oh, excuse me. Oh, excuse me. You're so ignorant. Excuse me? 한국말로 상대방한테 나쁜 말이나 욕하면 뭐라고? 하시죠? 무슨 말했는지 못 알아들어서 하는 거 아니죠? 너 방금 뭐라고 했냐? 이런 의미죠? 영어로도 이런 상황에서 Excuse me? 라고 해요. 억양이랑 표정을 강하게 하세요. 그래서 얼마나 황당한지 표현하세요. Excuse me? Excuse me? Excuse me? Say that again? Excuse me? Say that again?
Oh, excuse you. 상대방이 실수했거나 잘못했는데 사과 안 하면 기분 나쁘죠? 그럴 때 excuse you 라고 할 수 있어요. 왜 사과 안 하세요? 뻔뻔하네요. 이런 뜻이 숨어 있어요. Excuse you. Excuse you. Excuse you. Watch where you're going. Excuse you. Watch where you're going. 네 가지 추가 표현 알려드렸는데 어땠어요? Excuse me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는 게 많죠? 잘 알아두면 활용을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수업에도 오늘처럼 유용한 표현으로 만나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